시켰죠? 그럼 뭘로 시킵니까? 죽단다. 너는 너무 춤춰주세요. 싫어요. 춤 안 출 겁니다. 예예. 저 이거 뒷광고 아니요? 여기 그냥 그러니까 행복한 찜닭의 찜닭이 아니라 그냥 찜닭이 행복하게 먹고 싶어서 행복한 찜닭 먹방입니다. 승우야 뒤질래? <laughs> 형 멜론에서 나 17위 1등 아니면 소용없습니다. 손 인대 끊어졌어요. 찜닭 검정 간장? 응, 간장. 그러니까 행복한 찜닭이 아니라, 그러니까 행복한 찜닭에서 시킨 게 아니라 찜닭을 먹는데 행복한 찜닭이다. 아, 진짜 맛있어. <clears throat> 진짜 맛있어. 형 담배 펴요? 저 안 펴요. 저희 학교 쌤한테 물어봐요. 저 담배 안 펴요. 오빠 잘생겼어요. 나한테 오빠라고 하는 사람 중에 여자를 진짜 한 10명 중에 한 명밖에 못 봤어. 진짜 맛있어. 아, 쌤, 뭐, 금연이에요. 쌤이 장난치는 겁니다. 아, 맞다. 여러분들 33 연고도 쟤 존나 잘하니까 한번 들어보세요. 저 새끼 존나 잘해요. 한번 들어보세요. 매운 거 잘 먹습니다. 귀엽다 하지 말아주세요.
저쌤이, 네, 제 중학교 때 선생님인데, 사장님, 제 엄마 제육볶음 싫어요. 왼손잡이요, 오른손잡이요? 부당 몇 개까지. 저도 모르겠습니다, 그거는 잘. 그냥 먹으면 먹는 거고, 아니면 아닌 거고. 아, 씨발, 배불러. 일단 전 쩝쩝충이었네. 죄송합니다. 일단 나는 그냥 나 혼자 먹으러 갈게. 아, 어. 아, 존나 맛있다, 근데, 진짜. 음식이 얼마 남았는지 이만큼 남았어요. 다 먹었어, <laughs> 씨발. 다 먹었어. 아, 이제 꺼야지. 엄마랑 같이 삽니다.